지금 여긴 어딘가요?
국제 자동화기기 전시장. 예, 여기는 감속기. 예를 들어서 모터가 100바퀴 회전을 하면은 50바퀴 내지 30바퀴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기어입니다.
아, 그게 감속기라고 하는 건가요?
예. 예, 여기는 기어 모터 동력 전달 장치입니다. 자동 벨트 auto tension 장치.
아, 이 벨트가 느슨한 걸 갖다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건가요?
예.
아, 3D 프린터와도 접목이 되는 거고.
그렇죠. 요 사이는 모든 이제 설계 자체를 3D로 하기 때문에 예, 3D 쪽에 모델을 해서 이것을 우리가 2D 우리가 프린트 하듯이 3D 프린터를 연결해서 안 그러면 외장 그 저장 장치를 이용하든지 해서 여기서 프린터로 명령을 주면은 거기에서 3D 프린터로 프린트가 되는 거예요.
같이. 아, 네. 아, 네네. 음, 음, 네. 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2D 프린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단지 형상을 갖춘 3D 프린터라고.
뭔가요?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하고 같은 공장에서 쉬거나 이러면 서고요.
네네. 네.
그리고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보시고요. 가볍게 스마트폰으로 티칭도 가능하고요.
네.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아, 네. 오, 우와. <laughs> 이게 뭘 하는 건가요?
이게 이제 그냥 기존에 클립을 쓰잖아요, 다른 분들은.
네네네.
얘는 이제 클립을 안 쓰고 버클을 써요. 버클을 쓰는 거예요. 버클을 쓰기 때문에 지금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묶었을 때 늘어나지도 않고 풀리지도 않고 이게 안정적이에요.
아, 네. 음, 풀리지도 않고 묶었을 때? 되게 신기하네요.
참 하시게.
베어링 바퀴인데 되게 무겁네요. 와, 잘 푼다.
어? 오, 이건 또 모양이 다르. 아, 이거는 도르래?
얘네 도르래.
아,
플라스틱.
네.
자동화 검사 장비에 들어가는 렌즈.
자동. 네. 렌즈, 상당히 정밀해야 되겠어요.
지금 렌즈 종류는 이렇게 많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아, 호 뭐라고요? 다시.
Positioner.
시원하다.
캠팔로 반대로 돌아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를
네.
보야 이제 베어링 돌아가는 방향을 보여요.
어우, 되게 정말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네요.
이제 이게 이렇게 돌아감으로 해서 backlash를 잡은 거예요.
아,
Backlash를 잡아서 일반 인덱스들은 움직이고 정지하는 그 타이밍이 있는데 이거는 정지하는 각이 없어요. 그래서 서브 모터로 연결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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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유튜브예요? 아,
<laughs> 이게 뭐 할 때 쓰는 기계인가요? 밀링기라고 들었는데.
선반이라는 기계입니다.
아, 선반.
네네. 그러니까 소재를 이제 깎거나 이런 작업을 할 때, 뭐, 소재를 모양을 만들거나 이제 그런 작업을 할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계입니다.
네네. 네네. 아, 모형 만들거나.
네네.
아, 되게 다양한 또 분야에 쓸 수 있는 기계군요.
밀링 선반 기계, 공작 기계, 쇠를 아름답게 다듬는 공작 기계.
아, 네네. 네.
아주 좋다. 이런 거 집에 한 대 있으면은 총도 만들고 대포도 만들고 다 만들 수 있다.
아,
예, 각종 철을 절단할 수 있는 커팅 날 부분에는 초경, 텅스텐으로 만들어진
이것도 레이저로 자르는 건가요?
레이저.
아, 레이저로 이야, 안 녹아보네. 하지도 않네.
커팅기로 만든 애플 마크입니다.
아니, 명함 보시고 전화번호
예뻐요.
아, 이거 중국 이게 자동차 바꾸네.
드릴게요.
네. 레이저로 명함을 만들고 있습니다.
레이저로 훈이 명함 만들고 있다. 이야.
아니,
그 쇳가루를 압축해서 만들었는 슬러지.
아, 아, 압축해서, 와, 되게 무거운데요?
그렇지.
네.
쇳가루니까.
음, 네.
예, 이런 거 만드는 거는 오래 걸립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하나 한다고 해도.
3D 프린터로 만든 제품.
하는 게 아니고 이제 3D 프린트 기기로 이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모형을 만들어 놔요.
하고 있는 거는 초내열성 직물.
아, 되게,
덧칠한바로 이렇게 불을 지펴도 끄떡없습니다.
네.
타지도 않아요.
지금 되게 앞이 따뜻한데요?
뜨끈뜨끈하네. 어이구.
576도에서도 견딥니다.
<laughs>
직물이 금속 재질의 초내열 직물입니다.
아,
이거는 케블라 원단. 케블라 원단은 그 투미 가방 만드는 데서 케블라 원단을 쓰는데, 그런데 이게 석면입니다.
아, 아, 방탄원.
실리카 소재도 있고 석면도 있고.
그런데
이쪽에 질석 코팅이라고 해서 이쪽은 질석 석면 소재, 돌가루 같은 소재로 되는 것도 있고요. 밑에는 PVC, 이런 폴리 같은 소재로 코팅되는 것도 있고, 보시면 실리콘 소재도 다 있는 게 소재별로 다 다르게 돼요.
네. 다 합성으로 돼 있는 건가요? 아니면, 아, 제일 열에 강한 게 뭐예요?
아니, 일단 직물에 코팅을 한 거죠.
이 중에.
제일 열이 강한 거는 아무래도 이쪽에 <laughs> 서스 소재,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네.
다양한 전동들이, 손 전동들이 아주 멋있다.
음,
나도 이거 하나 갖고 싶은데.
네. 종류가 많은가요? 한 몇 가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와, 어, 되게 많네요.
상당히 되게 많다. 자, 여기는 미군 군수사령부 납품 물건. 이건 뭐야? 보호대 호스, 튜브용 보호대 호스, 호스 공기통, 여러 가지 기구, 이거는 뭔지는 모르지만 여하튼 신기하게 보입니다.
오, 여기 있는 장비들이 정말 되게 고가 장비에다가 내 퀄리티도 좋은 장비가 많을 것 같아요.
오케이.
뭔가요?
이 제품이 패트리어트 미사일에 들어가는 부품.
이야, 패트리어트 <laughs> 케이블이 오 되게 굵네요.
케이블.
이거 한 대만 맞으면 어떻게 되나?
조심해서 놔라. 조심해 놓고 놓지 마라.
네. 아이고야.
와, 어디 날까요?
자, 이것은 다목적 전투기 KF-16 모형. 아, 집에 한 대 갖다 놔놓으면 멋있겠다. KF 요거는 15K 전천후 다목적 전투기 슬램 이글.
와, 제일 비싼.
아, 멋있다.
저 F-15K의 슬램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F-15K.
그렇죠. F-15K의 슬램이 아니에요.
슬램 이글.
와.
그 다음 이거는 FA-50 경공격기. 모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F-22 랩터는 없고요.
F-22 랩터에 설치할 우리나라도 없는데 <laughs> 미군들이 안 판다 이거. <laughs> 아, 멋있어. 비행기. 제트 엔진 후면부 불기둥 나오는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제트. 이 엔진 이름이 F5 항공기 엔진. 항공기 엔진 내부.
되게 날카로우네요.
날카롭죠. 추진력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날개 모양이 같은 게 아니라 다양한.
그 작동을 한번 시켜봐라. 이게 제어기 연동 자동 조정 장치 그 장치용이라.
아,
밑에도 있어. 여러 가지 또 제끼는 게.
되게 진짜 신중을 기하고 이렇게 해야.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건 아래로 위로. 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잡아 당겨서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장치를 해놨다.
당겨서 옆으로 당겨. 되게 잘 만들어 놨네. 만져도 되게 튼튼한 것 같습니다.
비행할 때 사용하는 비행시 호흡용으로 사용하는 압축가스 실린더.
아,
산소통이야, 쉽게 말하면.
산소통, 산소.
여러 가지 산소통이 있는데 조그만하네.
고리가.
오늘 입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보면 산소통이야. 제일 작은.
휴대용 산소 통이기 때문에 그 사출 땡기면 그 옆에 부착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그 휴대용으로 이제 어디 사지에 떨어졌을 때 쓸 수 있도록.
아, 네. 진짜 쓸 일이 없어야 되고 쓸 일도 없겠네요, 잘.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거진 그냥 보관이고 이게 소방 그것처럼 좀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좀 이렇게 바꿔주는 약간 그 정도입니다, 그냥.
참 보험용인데.
컨벤션 센터 3층 로봇 전시관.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어디 뭐 여기는 아, 좋다. 로봇 정말 좋네.
초콜릿 자동으로 초콜릿 캐시에 막 담는다.
아, 로봇이요?
로봇이.
와.
로봇 팔이다, 로봇. 뭐가 이리 빠르노? 어지럽네.
저희가 지금 3층이다 보니까 네.
아까 볼트를 못 박아서 지금 최고 속도에서 50%로만 돌리고 있어요.
아, 아니.
이거보다 더 빠른데?
원래 2배 더 빠릅니다.
2배? 아따.
어마어마하게 빨라요.
이야, 참. 네, 마지막으로 여기는 현대 로보틱스를 구경하고 있는데 오늘 저희들이 여기서 관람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보고 아, 감사합니다.
一直以来从无到有，将梦想变成现实。